요즘 최근까지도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 카공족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카공족은 모두 다 알듯이 카페에서 공부하는 사람들을 얘기하죠. 카페에서 공부를 많이 하는 게 독서실이나 도서관 이런 쪽은 좀 답답하고, 원래 도서관도 공부를 하는 곳은 아니죠. 그 도서관은 책을 읽는 곳인데, 물론, 물론 책을 읽는 행위가 공부긴 하지만 원래 취지랑은 좀 다르죠. 도서관에서도 공부를 하는 게. 보통은 독서실을 가야 되는데 이제 답답하고 좀 오픈된 공간에서 공부를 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고, 그런 사람들이 카페 가갖고 이제 공부를 하는 거죠. 어, 공부뿐만 아니라 일도 하고, 어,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많이 갑니다. 비단 학생뿐만 아니라 직장인들도 코로나 때 재택근무가 많아지면 집에서 하면 일이 잘 안 되니까 밖에 나가서 이제 카, 카페 같은 데 가서 일을 하, 하는 경향들이 많았고요. 특히 프리랜서들도 카페 같은 데서 일을 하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그런 백색 소음 같은 게 좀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는 경향이 있어갖고, 그런데 커피숍과 이들 간의 마찰이 일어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우선 우리나라는 커피숍이 엄청 많죠. 수도권의 웬만한 동네 앞에만 나가도 커피숍이 한 세네 개는 다 있죠. 동네 커피숍부터 프랜차이즈 커피숍까지 해갖고 많이 있습니다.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게 신기해요. 인구 오백 명당 커피숍이 한 개 정도 꼴이니까 엄청나게 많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커피 소비량이 진짜 높은 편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독서실은 줄어들고 있어요. 수요가 커피 카페로 넘어간 거죠. 요 수요가 카페로 넘어갔으니까 당연히 독서실 수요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죠. 카페에서 공부한 경험 보면 대학생들 위주로 팔십칠 퍼센트. 뭐 한 번쯤은 다 있죠. 한 번쯤은 다 있을 겁니다. 그리고 카페에서 공부하는 빈도 매주 일 회 이상이 사십오 퍼센트. 공부하는 건 문제는 아닙니다. 얼마 동안 하느냐 그게 문제겠죠. 여기 보면은 이제 사례를 특정 개인 카페 사장님하고 같이 출근해서 <laughs> 같이 퇴근하는 카공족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과외족들도 많다는 거는 이제 뭐 여기서 과외를 하는 사람도 있나 보죠. 출근해서 퇴근할 때까지 보통 카페가 오전 뭐 열 시에서 오픈해서 늦으면은 뭐 아홉 시쯤에 문을 닫는데 거의 열두 시간 내내 있었다는 얘기인데요. 문제는 이런 사람들이 그러면 하루 종일 카페에만 앉아있는 건 아니죠. 거의 독서실 자리 맡아놓듯이 자리에 가방을 놓고선 갑니다. 그리고 점심을 먹으러 가고 저녁을 먹으러 가고 거의 자기 지정석처럼 그렇게 카페 자리를 차지를 하고 있는 거죠. 진짜 이거는 도를 넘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뭐 종교 단체들 포교 활동을 위해서 이제 한다고 하는데 한 잔만 시켜놓고 나가서 또 삼십 분 있다가 들어오고 <laughs> 거의 그러니까 카-, 이 카페가 아지트처럼 거의 자, 여기도 자리를 맡아놓는 거죠. 커피 하나 시켜놓고 그 자리에 뭐 가방 하나 올려놓고 포교 활동하러 밖에 나가서 잠깐 이제 포교 활동하고 또 쉬러 다시 들어오고 뭐 거의 하루 종일 뭐 이런 식으로 한다는 얘기인데, 뭐 이러면은 적어도 여섯 시간 일곱 시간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음, 보통 이런 종교단체는 우리가 아는 그런 종교단체 맞죠? 도를 아십니까? 이런 데 가능성이 높죠. 이런 거는 정말 문제죠. 이거는 그냥 상식선에서 넘어간 거니까 통상 뭐 사천백 원짜리 커피 한 잔을 손익분기점 한 잔 팔아서 본전치기 하면 한 시간 사십이 분이라는 거예요. 테이블 여덟 개 규모가 있는 카페 상정을 했을 때 어쨌든 장사를 하는 거는 이익을 창출하려고 거잖아요.
근데 한 시간 사십이 분을 커피 한 잔을 시키고 앉아있으면은 돈을 아예 못 번다는 얘기잖아요. 손익분기니까. 한 시간 사십이 분 이상 있으면 손해를 본다는 얘기죠. 왜냐면 기회비용이 줄어드니까 다른 손님이 왔다가 자리가 없으면 나갈 수 있잖아요. 보통 카공족들은 커피숍 와갖고 삼십 분 있다 가지 않죠. 두 시간, 세 시간. 좀 짧게 있어도 한 시간은 있, 있는 것 같아요. 짧게 있어도 한 시간 반. 그러니까 카공족들은 커피숍에 오면 결국에는 도움이 안 된다. 저거 두 시간 이상 가면은 카페 사장 입장에서는 마이너스라는 거죠. 그리고 뭐 둘이 와서 한 개 시켜놓고 이런 경우들도 있고 손해보는 장사를 할 수밖에 없으니까 당연히 카페 주인들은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고 제재를 가할 수밖에 없는 거죠. 또 이게 제재를 또 가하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손님은 왕이다라는 이런 이상한 의식이 있어갖고 커피 한 잔 시켜놓고 오래 앉아있는 거 당연한 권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 정도의 시간을 앉아있으라고 지불하는 가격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해외 같은 경우는 어떤가 좀 보면은 해외는 그런 건 없어요. 어떤 카페도 어떤 식당도 시간을 정해져 놓고서 있는 건 아니죠. 이렇게 뭐 이 식당에 들어서 밥을 먹는데 삼십 분 안에 먹고 나가야 된다 이런 거는 뷔페나 이런 데 아니면은 없죠. 그런 게. 국밥을 먹으러 가서 빠르면 십 분 안에 먹고 나가는 사람도 있고 좀 천천히 먹고 뭐 얘기하다 보면 한 시간 정도까지는 대체적으로 이제 사회적으로 통용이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국밥집 가갖고 네 시간 동안 앉아갖고 거기서 죽치고 <laughs> 있으면은 거기서 이제 주인이 나가라고 하겠죠. <laughs> 그런 거랑 똑같은 거죠. 근데 커피숍은 그런 게 없다는 거죠. 근데 커피숍도 엄연히 그런 식당들과 비슷하게 암암리에 사회적으로 통용되는 그런 룰이 있는 거고 적당히 해야 되는데 그거를 안 지키는 게 문제인 거죠. 지금 카공족들의 경우는. 해외 사례 중에 요거는 이제 커피숍에서 뭐 전기에 관련된 거예요. 우리나라 카페에서는 전기들을 다 콘센트가 있어갖고 뭐 충전도 하고 컴퓨터 노트북 선을 연결해갖고 심지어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하잖아요. 심지어 어떤 사람은 멀티탭까지 갖고 갖고 쓰는 경우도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어, 일본 같은 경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다릅니다. 일본은 아무 데서나 충전했다가는 전기도둑으로 몰립니다. 한국처럼 콘센트 있으면 그냥 무작정 꼽잖아요. 그렇게 하다가는 일본에선 절도죄입니다. 철컹철컹 신고하면은 잡혀갑니다. 경찰에. 아무 데서나 전기를 사용하면 안 돼요. 일본의 전기값이 우리나라보다 비싸기 때문이고요. 커피숍에서든 식당에서든 그 가격은 포함이 안 됐다고 생각하는 거죠. 일본 같은 경우는 식당 가도 김치나 뭐 이런 단무지 같은 반찬 같은 것도 다 돈 받잖아요. 조그만 거 하나도 이천 원, 삼천 원, 오천 원 뭐 이렇게도 받으니까 우리나라에선 반찬 뭐 계속 리필해주고 그러는데 혹시라도 일본 가시는 분들 커피숍에 들어가고 막 콘센트 보인다고 꽂으시면 낭패를 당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어느 정도냐면 회사에서 <laughs> 충전해도 전기도둑이라고 할 정도로 알이 있는 거죠. 지금 이런 부분에 있어서 융통성도 없, 없거니와 사소한 거 하나도 철저하게 허락을 받고 명확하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은 낭패를 보는 사회가 바로 일본이죠. 어찌 보면 우리나라가 카페는 좀 편의를 많이 제공하는 편이긴 하죠. 돈 내고 하는데 뭐 막 이러면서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그 돈은 그 정도의 시간 동안 쓰란 돈이 아니죠. 오랜 시간 동안 지불되는 가치의 돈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도 이 카페에서 공부를 하고 싶다, 이 분위기가 좋다 그러면은 커피 하나 시키지 말고 더 시키세요. 커피를 하나 더 시키든지 쿠키든 빵이든 이런 거 팔잖아요. 케이크든 그거 하나 사세요. 매출을 더 올려주세요. 그만큼 돈을 지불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정당하고 당당하고 떳떳하게 공부할 수 있는 거라고 봅니다. 커피 한 잔 딸랑 아메리카노 하나 시켜놓고 세 시간 네 시간 앉아있지 말라는 거예요. 그 세, 그걸 아껴 마시면서 상대방의 입장에서도 생각을 할 줄 알아야죠. 공짜로 거저 먹으려고 하는 심보는 결국에 나중에 자신에게 다시 돌아온다고 생각. 아니면은 그런 것들에 구애받지 않는, 그런 것들 눈치 볼 필요 없는 프랜차이즈 카페를 가세요. 어, 많잖아요. 스타벅스나 할리스나 이런 프랜차이즈 카페 같은 경우는 이 층, 삼 층 이런 데 있는 데는 그런 데는 신경 안 씁니다. 그런 데는 브랜드 이미지 때문에 그런 것까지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프랜차이즈 카페를 가시거나 스터디 카페를 가세요. 아예 목적이 공부로 특화되어 있는 그런 카페를 가시면 됩니다. 사회에서 어, 보여주는 호의, 권리로 착각하시면 안 된다고 봅니다. 호의를 베풀었을 때 그거를 감사하게 받아들이고 선 안에서 지켜냈을 때 그 호의도 계속 유지가 되지, 이거를 남용을 하기 시작하면 내가 받던 호의도 사라지게 된다는 거죠. 권리마저 줄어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일반 카페들에서는 어, 무료로 제공하던 콘센트 그런 전기 이런 것들도 끊고 있다잖아요. 어, 콘센트를 없애거나 아니면 와이파이 없앤다던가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죠. 무분별한 카공족들의 권리 남용 때문에 일반인들에게 베풀어지던 호의 또는 권리까지도 줄어드는 악순환을 만들게 된다고 할 수 있죠. 비단 카공족뿐만 아니라 어떠한 부분에서든 상식적인 선에서 행동을 하는 게 모두에게 행복한 결과를 낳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